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제 구독자분들은 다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요지 문제가 나왔어요. 이제 뒤에 보시면은 제목도 나오고 주제도 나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주장하는 바나 제목이나 주제나 요지나 뭘 파악하라고 했습니까? 뭘 파악하라고 했어요? 지문을 빠르게 독해하면서 요지를 파악해라, 요지를. 이 문제들뿐만 아니고 딴 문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시험이라는 게 딴 게 아니고 이 지문을 주고 이 지문에서 요지를 파악할 수 있냐. 너희들이 가진 어법 실력과 어휘 실력을 총동원해서 그걸 측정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독해하면서 요지를 파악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머리에 든 게 있어야지. 머리에 든 게 있으려면 단어장을 열심히 만들어야 되고요. 꼭 따라 읽기를 생활화 하셔야 됩니다. 그게 외국어를 공부하는 기본적인 자세예요. 아시겠죠? 그거 없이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거는 거짓말이야. 가끔씩 있어. 대학교에도 있습니다. 대학교에도. 대학교에도 영문과 교수들 중에 있어. 의사소통이 안 돼. 미국 사람하고. 책을 보고 읽으면 이해는 해. 그런 사람들이 아직까지 있더라고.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그거는 외국어를 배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떡하라고? 외국어는 소리를 내서 읽으면서 학습을 합니다. 그게 외국어를 공부하는 기본 자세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When you experience affect. 당신이 affect를 경험할 때, 이 affect 같은 경우에는 동사로는 여러분들이 잘 알더라고요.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주다, 또 뭐뭐 하는 체하다. 좋습니다. 그런 뜻이 이제 동사로 있는데 이게 명사로는 자기의 생각이나 경험에 대한 반응으로부터 일어나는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feeling하고는 좀 다르지, 그지? feeling은 희노애락 그런 게 feeling인데 이 affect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옛날에 겪었던 경험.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빡치는 생각이 자꾸 날 때가 있죠. 옛날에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빡치는 생각이 나면서 갑자기 빡치는 느낌이 들잖아. 그게 affect입니다. 그러니까 feeling하고는 이게 좀 달라요. 당신이 affect를 경험할 때 언제? Without knowing the cause. 원인을 알지 못하는 채로 affect, 이 기분을 경험할 때 you are more likely to treat affects. 당신은 affects, 기분을 treat, 다룰 가능성이 크다. Be more likely to. 가능성이 크다. 뭐로써? As information. 정보로서. 어디에 대한 정보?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한 정보로서 당신의 기분을 취급할 가능성이 크다. 무슨 말입니까 이거? 여러분 학교 출근하다가 갑자기 빡치는 생각이 나니까 세상은 똑같은데 갑자기 세상이 열받게 보이는 거지. 그런 거. Rather than your experience of the world. 세상에서의 당신의 경험이라기보다. 분명히 이거는 나의 경험인데 그리고 나의 느낌인데 이거를 정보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객관적인 정보로. The psychologist Gerald L. Clore. 이 클로어 교수님은 University of Virginia 예, 심리학과 교수님이십니다. 이분이 has spent decades. One decade 하면 10년이에요. Decades 하니까 수십 년이죠. 이 교수님은 이제 수십 년 동안 시간을 보냈다. 뭐 하면서? Performing clever experiments. Clever, 영리한, 명석한 실험들을 performing, 수행하느라고 수십 년을 보냈다. 연구를 쭉 하셨다. 뭐 하기 위해서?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뭐를? How people make decisions every day. 어떻게 사람들이 매일마다 결정을 내리는지. 뭐에 기반해서? Based on gut feelings. Gut feelings 하면 한국말로 육감입니다. 자신의 육감에 기반해서. 심리학자들도 놀랄 겁니다, 여러분들. 연구하시는 거 보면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이 교수님은 사람이 느끼는 기분에 대해서 전공을 하신 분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보시면 강의하신 게 있어요. This phenomenon is called affective realism. 이 현상은 affective realism이라고 불린다. 이 affective realism 같은 경우에 이거의 한국말의 번역은 감정이 섞인 현실주의입니다. One more time. Affective realism. 예. 한국말 번역은 감정이 섞인 현실주의. 그래서 이 현상은 감정이 섞인 현실주의라고 불린다. 왜냐하면 because we experience supposed facts about the world. Supposed facts 하면 추정된 사실들, 세상에 관한 추정된 사실들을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실이냐면 that are created in part by our feelings. In part, 일정 부분은 우리의 feelings, 기분에 의해서 created, 만들어진 추정된 사실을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게 감정이 섞인 현실주의라는 겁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굉장히 날씨가 좋거든, 부산에는. 그런데 아무리 날씨가 좋고 공기가 맑아도 기분이 안 좋으면 세상이 아름답게 안 보이겠죠. 그죠? 그거 말하는 겁니다, 지금. For example, 예를 들면 People report more happiness and life satisfaction. 사람들은 행복과 그리고 인생에 대한 만족을 report, 보고한다. 언제? On sunny days. 날씨가 맑을 때. 오늘같이. But 나왔습니다. 역접의 표지판 but. 본능적으로 세모 딱 치고 only when they are not explicitly asked about the weather. Explicitly 하면 명확하게, 명확하게 오늘의 날씨에 대해서 질문을 받지 않았을 때만 그렇다. 그 날씨에 대해서 물어보고 물어보면 다르게 대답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지금. 근데 날씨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고 그냥 물어봤을 때 맑은 날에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 When you apply for a job or college or medical school, 당신이 직장이나 혹은 college, 대학이나 혹은 medical school, 의과대학이나를 apply for, 지원할 때, 미국의 의과대학은 대학원 과정입니다. Make sure, 확실하게 해라. 뭐를? Your interview on a sunny day. 당신의 면접을 날씨가 좋은 날에 하게끔 확실하게 해라. 근데 이거를 job interview 같은 경우는 자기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학교 인터뷰 같은 경우는 그 사람들 마음이에요. Because 왜냐하면 interviewers tend to rate applicants, applicants 지원자들을 rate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어떻게 평가해? More negatively when it is rainy. 비 오는 날에, 비가 오는 날에는 지원자들을 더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날씨가 주는 기분 때문에, 날씨가 주는 affect, 기분 때문에 똑같은 사람인데도 더 부정적으로 평가한단 말이죠. And the next time, 그리고 다음번에 a good friend, 당신의 좋은 친구가 snaps at you. Snap at somebody 하면 버럭 화를 내다 합니다. 버럭 화를 내다. 갑자기. Snap 하면 break, 부러뜨리다 뭐 이런 뜻도 있는데 당신의 친한 친구가 버럭 화를 내면 remember affective realism, 기분이 섞인 현실주의를 명심해라. Maybe your friend is irritated with you. 아마도 당신의 친구가 당신 때문에 irritated, 짜증이 날 수도 있다. 혹은 but perhaps, 그러나 아마도 she didn't sleep well last night.
그러나 전날 밤에 잠을 잘 못 잤을 수도 있다. Or maybe it's just lunchtime. Lunchtime, 점심시간이죠. 아마도 이것은 단지 점심시간일 수도 있다. 이거는 무슨 말이야? 점심때가 됐는데 교수님이 수업을 안 끝내가지고 배가 고픈 거야. 배가 고프니까 짜증을 내는 겁니다, 지금. The change in her body budget. Body budget 하면 육체 예산입니다. 육체 예산인데 뭐냐면 사람이 잠을 못 자잖아. 그 전날. 공부한다고 잠을 3시간밖에 못 잤어. 다음날 기분이 어때요? 졸리지. 그 왜 졸려? 예산을 당겼었으니까 보충하려고. 졸리잖아. 몸이 잠을 보충하려고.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육체 예산의 변화가 which she's experiencing as affect. 그녀가 affect, 기분으로서 경험하고 있는 육체 예산의 변화가, 그러니까 잠을 못 자가지고 잠이 오는 거. Might not have anything to do with you. 당신과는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 그 전날 잠을 못 자서 그럴 수도 있다. 그거죠, 그죠? 여기까지 하고 선지는 보지 마시고, 멈추시고 요지를 한번 말해보세요. 필자의 요지는 뭡니까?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보는 거라고. 사람의 기분이 사람들이 현실을 인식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거죠, 그죠? 그게 뭐라고? Affective realism 이라고. 이렇게 한번 말을 해봅니다. 그러고 나서 선지를 딱 본다고. 선지를 딱 보니까 3번이 반짝반짝하네, 그죠? 우리도 자신도 모르게 감정의 영향을 받아서 현실을 판단한다. 감정인데 감정은 feeling이고 affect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기의 생각에 의해서 발현되는 느낌을 말해요. 다릅니다. 근데 그걸 받아가지고 현실을 판단한다. 이거죠. 3번. 2번 같은 경우는 크죠. 영향이 크죠. 그래서 앞에만 딱 보고 찍으라고 이렇게 내신 거예요. 좋습니다. 이거. 2번은 선지가 좋아요. 풀어봤는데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여기 나오는 단어, 숙어, 표현, 그리고 우리 반은 발음까지 완전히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따라읽기를 생활하시면 독해 속도가 2배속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When you experience affect without knowing the cause, you are more likely to treat affect as information about the world rather than your experience of the world.
The psychologist Gerald L. Clore has spent decades performing clever experiments to better understand how people make decisions every day based on gut feelings. This phenomenon is called affective realism because we experience supposed facts about the world that are created in part by our feelings. For example, people report more happiness and life satisfaction on sunny days, but only when they are not explicitly asked about the weather. When you apply for a job or college or medical school, make sure you interview on a sunny day because interviewers tend to rate applicants more negatively when it is rainy. And the next time a good friend snaps at you, remember affective realism. Maybe your friend is irritated with you, but perhaps she didn't sleep well last night. Or maybe it's just lunchtime. The change in her body budget, which she's experiencing as a fact, might not have anything to do with you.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